이게 여러분들 그거거든. 텐즈 세트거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m not TenZ, bro. 아, <laughs> 샷싸움을 안 진다. 어떡하냐 이거? 아, 나 밴달 쓰고 싶어. 뿌니 뿌니. 아야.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Oh my god, I'm 28. 참 나이도 빨리빨리 먹는다. 아, 저 오늘 떡국은 안 먹었습니다. 김밥에 라면 먹었고, 옛날에 어렸을 때 빨리 나이 먹고 싶어가지고 막 떡국 세 그릇 먹고 막 이랬는데. 새해 다짐 있냐고요? 새해 다짐? 이번 연도 이루고 싶은 게 참 많아요. IM Ascension 우승, 유튜브 평균 조회수 20만, 구독자 50만. 원래 꿈은 크게 가지랬어. 아, 근데 님들 근데 그 요새 이 쿠로나미 칼이랑 이 쿠로나미 밴달이랑 이 청록색 이걸로 고정을 하려고 하거든? 이게 여러분들 그거거든. 텐즈 세트거든요. 마스터스 우승 시절에 이제 텐즈가 썼던 세트에다가 이제 조준선이라서 이걸로 계속 써볼 건데, 만약에 잘 맞는다 싶으면은 대회 때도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걸로다가 강민이랑 그 연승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강민아.
네?
요새 게임 좀 많이 하더라 너?
많이 하죠.
아니 점수 왜 이렇게 높아?
IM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야, 나 감시자로 포변했잖아. 너 근데 엔트리밖에 안 하는데 너 IM에서 엔트리해?
성탄이 형이 척후 연습하라던데.
아니 대체 IM에서 엔트리는 누가 하는 거야? 내가 안 하는데.
낙연이 형이 한다 했는데.
낙연이가 한다고? 낙연이가 레이즈 잡으면은 나는 난 그건 좀 무서운데 이거는.
Top market, top market.
어우 씨.
감옥 작동.
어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강민아 force buy야.
아니 저희 팀 네온한테 선을 맞았으면 제가 이거 이기는 건데. BTS 떠올린다. 네온 선 맞는 나.
그게 무슨 말이야? 너 누구랑 뭐 듀오 했었어?
Yeah, I have one.
여기가 좋겠군. 잠깐 기다려.
Be outlaw.
Forward.
시작이다.
I smoke. Okay, press side. One go.
명중.
Guys, we don't know. Guys, care flank.
잠깐 기다려. 카메라가 파괴됐다.
Easy kill. 이 스킨 쓰면은 뭔가 내가 텐즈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저 여러분들 그 텐즈 커맨 아니에요 지금?
Let's go, let's go.
Chill, chill.
A main running, wait.
Go B, go B, go B, go B, go B, go B.
야야, come B, come B, come B.
You can ulti.
Yeah.
One city now, one city now. One more.
적제고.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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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Help.
Okay,
Three.
One more.
감옥 작동.
Yeah, brace, brace, wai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Alright.
I'm like tens. I'm like tens, bro. 어, 뭐야? 어, cam 뭐야? Cam 너무 신나는데 뭐야? 아니, cam 연결할 수가 없다. 아씨, 어, 뭐야? 아, 나 어, 뭐야?
Wanna go A? Let's go A.
나 어떻게 잡았어?
Go A, go A, go A.
왜 contact contact.
아, 잠깐만, 얘 Vandal이 개잘 맞는데? 뭐야? 아, 나 진짜 야, 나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서 나 B main에서 한 명 잡고 죽고 갔다 올게.
제가 트레이드 내드릴게.
와, 와, 진짜 나.
저리 꺼져.
야, 여기 내가 볼게, 왼쪽. 너 여기부터 있어. 어, 거기.
One more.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rk it out.
I have cam.
맞아.
One tap. One tap, one tap. Oh my god. 아, 나 화장실 존나 가고 싶은데 왜 B로 다 온 거야, 애들. 어, 에바.
화장실 못 가시겠는데요?
I contact aim conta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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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act.
Okay.
Oh, Sorry.
아니, 아니.
Sorry, sorry, sorry.
Middle board maybe.
Are you Korean?
어?
Nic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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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 market, I go market. Yes.
어, 오케이. 뭐야?
They can force buy, guys. Careful.
배제 trap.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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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ing. Care, care, out.
Legend market trap.
놈들의
Legend 1A. Legend mid cam. 야, 문 닫지 마. Mid. 야, 타일. 야, top mid, top mid, top mid. Top mid 개빨라. 야, 오멘 top mid. 오케이, good.
Can you flash?
No,
내 땅에서 내 법 내가 잡았어.
O2, O2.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et's go A main, let's go A main.
스파이크가 A 지점에
Elbow.
팀 A.
록이 moving 좋네? 아니, 이거 내 세팅에 애들이 아예 안 온다. B2B 한번 와야 되지 않아, 너희? They start mid? B main drone? I think B2B?
Okay.
참 감옥
Me to be.
야, 아.
Ah, flash, flash, flash.
Nice! 그치, 한 번 왔어야지. 한 번만 이렇게 막아주면은 야무지게 이기네.
도망칠 곳은 없다.
Elbow, elbow. Elbow left.
궁극기 준비 완료.
40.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어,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nice. 오, oh my god. 큰일 날 뻔했네.
I flash, flash. I think Sova 40 ah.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Right side, right side. Hey, right, right, righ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GG. 만나다 만나. 이게 감시자지. 근데 아 잠깐만, 나 이거 아 잠깐만. 아 나 밴달 쓰고 싶어. 아 이거 쿠로나미 밴달, 쿠로나미 단검 개잘 맞는다니까 지금 이 세트가? 그냥 말이 안 돼 지금. 얘는 이제 나 감시자인데 많이 늘지 않았어? 딱 나라랑 태호한테 배우고 나서 좀 깨달은 듯? 와 이거 게임 개빡센데?
화살은 언제나 훨씬.
아니 마이크를 안 쓰는데 그냥 혼자 싸우고.
Window?
Window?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I take Cypher. Go, go, go.
무결점 플레이.
Nice.
제거 완료.
60 Cypher.
감정은 없어.
Heaven Cypher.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Heaven and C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호이 nice.
아우 다행이다.
넌 정말 놀라운 존재야.
할만한가?
아 <laughs> 에반데?
안 해요? 오히려 공격이 낫다?
야 나 엔트리 서줄게 가자.
시야 확보 중.
Nice, let's go. One more, one more.
역시 내 드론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번째.
Stop. One.
준비 완료.
야 내가 타격대 할게. 같이 더블 entry 쓰자. Double entry.
Mid 한번 가시죠. 상대 돈 없어서.
아니 상대가 지금 나한테 샷이 안 되는데 지금 만나질 못해가지고 샷을 못 쐈네.
이거면 돼. Let's go mid.
감옥 작동.
어머.
Hey, below you, below you.
어머, go B, go B, go B, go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innable, bro.
Winnable winnable. 국민아 A main 미움받을 용기 출발할게.
상대 eco인데요?
응
한 명씩 처리할.
오케이, 오케이.
미움받을 용기 2배.
미움받아 오케이 확인.
눈을 가려주지.
편의점
쉬쉬.
잘 가라.
Yep.
감옥 작동.
Let's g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샷 싸움을 안 진다. 어떡하냐 이거? 이거 텐즈 세트 끼고 진짜 샷을 존나 잘 써.
Take my Vandal, take my Vandal.
말이 안 돼. 야, 한 번 더 미움받을 용기 간다. 미움받을 용기 3배.
Come back A, come back A, after.
아이소 소바 아프, 아이소 소바 아프.
I'm 1 HP. Take CT.
함정을 들켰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이.
와, 씨. 와, 이걸 못 잡네. 와, A가 개꽁짝이네.
Let's go A. Let's go A, guys. Two CT, two CT. Out, out, out. Side, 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명중이군.
ONT.
아, 씨발, 밴달 너무 잘 쏘는데. 와, 미쳤다 지금.
Let's play so.
<laughs> 노바디가 나 도라이 같대? 아, 개재밌는데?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강민아, 조만 좋아하자. 아, 맞아. 감시자 하니까 할 수 있는 게 늘어서 좋은 것 같기는 해. 막 점수는 이래도 확실히 감시자 느낌은 찾긴 찾은 것 같아. 감시자 느낌은 확실히 찾았어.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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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